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자사주 엄청나게 쓸어담는 저평가 이 기업 세계 일 위 됩니다. 제가 오랜만에 좀 종목을 공개하려고 왔고요. 이 종목을 얘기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고 절대 몰라서는 안 되는, 관심을 끄고 있으면 안 되는 기업들이다 보니까 오늘 정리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사주까지도 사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고 어떤 기업이 주가 저점에서 자사주를 사고 있고 꼭 알아가야 되는 기업들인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최근에 좀 댓글로 좋은 얘기 또 응원해 주시는 얘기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제가 힘이 될 것 같고요. 제가 감사한 분들한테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우주항공 또는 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저희가 무료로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지금부터 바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느 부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냐. 지금 구체화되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른 데 좀 정신 팔려가지고 관심을 끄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알래스카 엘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의 알래스카 보호구역 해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진짜로 사업을 하기 위해서 공사에 들어가기 위한 기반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알래스카에서 석유, 천연가스 등 시추 확대를 위해 바이든 행정부가 결정한 보호구역 지정을 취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취소가 됐다가 아니라 취소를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작년 오월에 알래스카 지역 내 천삼백만 에이커에 대해서 새 유전 그리고 천연가스 개발을 위한 부지 임대 등을 제한하는 최종 규칙을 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니 이 보호구역은 건들지 말고 여기다가는 뭐 천연가스나 또는 이번에 뭐 원유나 뽑지 마라, 뭐 이거를 어느 정도 제한을 걸어둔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당연히 풀어야겠죠. 그래야 이번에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이든 뭐 배관을 깔든 뭐 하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 내무부는 해당 최종 규칙을 취소하는 방침을 연방 관보에 게재해 향후 육십 일간 의견을 수렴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육십 일 뒤에 없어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육십 일 동안 사실 누가 이 의견 관련해가지고 반발을 하거나 문제를 삼겠습니까? 이건 풀린다고 보는 게 맞고요.
트럼프 행정부의 북극권의 가스전에서 알래스카 남쪽까지 약 천삼백 킬로미터의 파이프라인을 건설한 뒤 아시아 국가 등으로 수출하는 프로젝트, 이걸 위해서 보호구역이 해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리는데 이 알래스카 엘엔지를 왜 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알래스카 엘엔지가 왜 진행돼야 되는가? 단순히 그냥 엘엔지를 뽑아서 이걸로 돈 벌려고 하는 거냐? 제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말 짧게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자, 북극 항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러시아가 있고 그 다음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뚫고 가는 게 북극 항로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가 알래스카고 여기가 러시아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를 견제할 수 있는 지역이 알래스카이기 때문에, 특히 북극 항로를 견제할 수 있는 지역이 알래스카이기 때문에 알래스카를 개발을 하는 거예요. 왜? 여기를 개발하면은 주변에 배가 좀 있어도, 주변에 군사가 좀 있어도 아 이거 지키기 위함이다. 우리 에너지 개발하는 거 이거 지키려고 지금 앞에다가 배 갖다 놓고 하는 거다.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처럼 만약에 그냥 알래스카에다가 갑자기 배 갖다 놓고 하면은 야 너네 뭐야 갑자기 왜 위협해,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시아에서 유럽, 북미에서 유럽 어느 쪽으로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북극 항로가 새 얼음 위에 실크로드로 주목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특히 러시아, 중국이 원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계속 그 밑으로 돌아가는 수에즈 운하를 공격한다 얘기를 했었고요. 한국 등 극동에서 유럽으로 가는 항로의 경우 북동 항로는 수에즈 운하 경로보다 훨씬 짧습니다. 그러니까 만 오천 킬로미터고 수에즈 운하 가는 게 이만 킬로미터예요. 이걸 뭐 전 세계 그냥 지도를 간단하게 그리면 뭐 이렇게 생겼잖아요. 대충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돌아가는 거랑 내려가서 뚫고 가는 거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내려가서 뚫고 가는 게 한 오천 킬로미터 더 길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대한 얼음 땅은 군사 강국들이 이 지역을 거쳐 다른 대륙을 넘나들지 못하게 하는 전략적 완충지대 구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북극이라는 곳은 제가 얘기했지만 이 얼음이 많고 하다 보니까 쉽게 이동할 수 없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냅두는 중립구역이었습니다. 왜냐면 못 움직이니까, 배로 뚫고 가기도 어렵고 배로 움직이기 힘드니까 냅두자 뭐 이런 거였는데, 그 지역에 북극권엔 미개발 천연가스의 삼십 퍼센트, 석유의 십삼 퍼센트가 매장돼 있다 보니까 일단 여기는 얼-, 얼어있고 하니까 냅두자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공격적으로 서로 누가 먹냐, 그걸 누가 지금 지배하냐 이런 싸움이 있다 보니까 알래스카 엘엔지로 견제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할 수밖에 없어요. 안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뺏겨요, 이걸 러시아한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제가 뭐라 그랬죠? 충성을 위함이다. 야, 누가 나한테 충성할래?
야, 충성할 사람 줄 서봐. 그래서 이 충성할 사람들을 엘엔지 사업에 참여를 시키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에 들어가는 돈이 총 한 육십 조쯤 됩니다. 근데 말이 육십 조지 그 뒤에 관리하고 뭐 하고 하는 거 다 합치면 한 백 조쯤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누가? 나라들이 바치는 돈이, 이 사업을 위해서 갖다 바치는 돈이 한 백 조 될 겁니다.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는 북극권 가스전에서 남쪽 해안까지 약 천삼백 킬로미터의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알래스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뚫는 거예요. 파이프라인으로 빡 뚫어서 여기서 이렇게 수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파가지고 옮기고 여기서 쏘는 거예요. 왜 여기서 이제 돌아가지고 쏘고 하면은 시간이 좀 걸리고 복잡하니까 아예 그냥 땅 위에서 옮긴 다음에 여기서 그냥 뿌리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육십 조인데 왜 플러스 사십 조가 들어가냐? 아까 저한테 제가 한 백 조쯤 들어간다 했잖아요. 왜냐면 여기 나오는 엘엔지를 또 그 지은 애들이 사줘야 돼요. 그럼 사는 것까지 포함하면은 이렇게 안 끝나겠죠. 미국은 재정적자가 커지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사실 채권 발행하는 거로도 뭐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육십 조 원 꽂겠다 그러면 아마 사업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돈을 이 정도 벌 수 있을 것 같고 이 정도 비용 들어간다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복잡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그냥 그런 거 구체적으로 할 필요 없이, 야, 대신 돈 내줄 사람 구해오면 뭐라 하겠습니까? 야, 쟤네가 와서 사업 해준대. 근데 굳이 사업성까지 신경 써야 돼? 그래서 우방국들을 찾아서 누구? 대만, 일본, 한국이죠. 야, 너네가 와서 너네들 돈 내고 지어서 너네들이 돈 내고 엘엔지 사가라고 하는 거죠. 왜? 이거는 예, 충성심 테스트다. 아마 한국은 호구에 가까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수주를 마치 과거 네옴시티 수주를 받아오는 것처럼 홍보할 가능성이 높다. 제가 얘기를 했었죠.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가가지고 뭐 밸브 깔고 파이프라인 깔고 수입해오는 것까지 마치 대단한 미국한테 이득을 보는 것처럼 대대적인 홍보를 할 확률이 높습니다. 왜? 여기서 우리 호구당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우리 거기 가가지고 사업 하긴 하는데 수익성 얼마 나오지도 않고 잘못하면 오히려 적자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안 할 수는 없고 이거를 해야 우리가 관세든 뭐든 미국한테 좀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는 사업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관세 협상을 해주는 대신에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에 필수로 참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충성도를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그럼 과연 지금 대부분이 충성을 하고 있냐? 그럼 알래스카 엘엔지를 하려고 지금 다들 긍정적인 생각이냐? 이걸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일본은 이미 살 준비가 끝났어요. 야, 팔기만 해봐. 내가 다 사줄게. 일본 최대 전략회사 제이알에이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도하는 알래스카 엘엔지 수출 프로젝트에 가스 구매를 검토할 것이다 라고 시사했습니다. 검토한다는 건 뭐예요? 산다는 소리입니다. 사실. 왜냐하면 검토해봤자 의미가 없는 게 미국이 엄청 싸게 팔거나 정말 이득 보게끔 가격을 엄청 낮춰가지고 팔거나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높겠죠. 왜? 여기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근데 굳이 사실 검토해봤자 아마 다른 데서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검토한다는 건 산다는 소리예요. 이 사안을 잘 아는 관계자들을 이용을 해서, 그러니까 인용을 한 거죠. 이분들이 얘기를 해준 겁니다. 제이알에이가 입찰 참가 희망서를 제출했다라고 보도했고, 잠재적 구매 물량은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살 거다, 어, 살 마음이 있다 라고 희망서를 제출한 거죠. 그러니까 검토가 아닙니다. 뭐라고요? 이건 그냥 산다는 소리예요. 나 살게, 내가 먼저 살게, 줄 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은 최근 일본 정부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매끄럽게 하려는 시점과 맞물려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잘 보여야 돼요. 잘 보이려고 엘엔지 내가 살게, 안 팠어? 안 봐도 엘엔지 질 좋고 엘엔지 그 사오는 게 이득이야. 아유, 우리 뭐 미국이 잘 안 해주겠어? 당연히 잘 해주겠지, 우리 미국인데. 요런 느낌이죠. 아시아 지역 가스 수입업자들은 미국과의 무역 협상이 중요한 이 시점에 미국 정부 측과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기회로 활용하고 있다. 아까 얘기했죠. 그냥 충성심이에요. 이걸로써 충성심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럼 뭐 다른 쪽은 충성 안 합니까? 충성 당연히 하겠죠. 그래서 실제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파트너 선정을 준비하고 있는데, 야, 누가 누가 이거 사업할래? 확인해 보니까 미국이 추진하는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프로젝트 참여를 위한 전략적 파트너 선정 절차에 한국 기업을 비롯해서 약 오십 곳 정도 참여했다고 합니다. 오십 곳이 뭐예요? 아, 나 하고 싶어. 그 사업 내가 할래. 라고 한 거죠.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에 사업성이라든가 수익성이 높겠냐? 사실 수익으로 보고 들어가기에는 어려운 곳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의 주 개발사 글렌 파른 그룹은 약 백오십팔 조 규모의 파트너십에 공식적인 관심을 표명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백오십팔 조 원의 돈을 내가 갖고 싶어요 하고 왔다는 거죠. 아까 얘기했지만 규모가 백오십팔 조지 여기서 이익이 얼마나 할까? 아무도 몰라요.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적자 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사업 들어갔다가 뭐 이거저거 다 뭐 이것 떼고 차 떼고 포 떼고 하면은 아예 남는 게 없고 오히려 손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본 최대 전력회사 제라가 이 사업에 관심을 표명한 여러 일본 기업 중 한 곳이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지금 알엔지 이 이번에 알래스카 엘엔지에 계속 내가 돈 넣고 싶다, 돈 투자하고 싶다, 사업에 참여하고 싶다 표명을 하고 있죠. 네, 이게 결국에는 다 정치라는 겁니다. 대만 중유공사, 그러니까 대만에서도 알래스카 삼월에 엘엔지 구매 투자 의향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대만도 야, 돈도 넣고 나 엘엔지도 살래. 아, 미국 건데 당연히 내가 해야지 누가 합니까? 그래서 지금 일본, 대만 이미 결정 내렸습니다. 근데 누가 지금 결정 못 내렸어요? 예, 한국만 남았죠. 한국은 지금 내가 할게, 하겠습니다, 참여하겠습니다, 돈 투자하겠습니다, 엘엔지 사겠습니다 이런 멘트를 안 하고 있어요. 근데 뭐다? 반드시 조만간 할 거다. 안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안 하면 등 돌리는 거예요. 미국이랑 나는 척을 지겠다는 뜻입니다. 왜? 지금 친미 국가들은 이미 다 동의를 했기 때문에 한국도 동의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미 와가지고 한국 압박을 이미 했었어요. 삼월에 알래스카주 마이크 던리비 주지사가 지난 삼월, 삼월 이십육일에 방한을 한 이후에 그러니까 포스코 그룹이랑 세아제강 불러가지고 사업에 관해 논의를 했습니다. 야, 참여해라. 진짜 좋은 사업 아니냐. 야, 너네한테도 좋은 거고 우리한테도 좋은 거고 참여하자. 얘기를 한 거죠. 압박을. 근데 어떤 식으로 압박을 했냐. 뭐 수익성 챙겨줄게. 뭐 돈 챙겨줄게. 뭐 괜찮아. 이런 식으로 한 게 아니에요. 던리비 주지사는 한미관계 개선 효과를 언급했습니다. 너네가 참여함으로써 알래스카 엘엔지에 들어옴으로써 우리 서로 관계가 좋아지지 않겠어? 그게 뭔 소리입니까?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를 참여하면 관세 정책에 혜택을 주겠다라는 느낌의 얘기를 한 거죠. 관계가 좋아진다는 거는 관세가 해소될 수 있다는 식으로 바-, 우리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야, 너네가 참여하면 우리가 관세 내려주거나 아니면 협상 봐줄게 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만약에 알래스카에서 하는 엘엔지 사업이 돈이 많이 됐잖아요. 와, 수익성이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온대. 그러면 안 달려들겠습니까? 회사들이나 기업들이 무조건 달려들죠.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직접 알래스카에 가서라도 입찰하죠. 근데 한국 회사들이 사업 참여 관건이 뭐냐면 수익성이고 아직 내용이 구체화된 프로젝트도 아니니까 사업성 판단에 시간이 걸린다 언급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과거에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을 했었어요. 이 미국 내에서. 근데 수익성이 안 나와서 포기했거든요. 뭔 소리냐면 다 압니다. 돈 안 되는 거 알아요. 아는데 지금 뭐예요? 시간 끄는 거고 결국에는 뭐다? 돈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참여를 할 거라고 저는 본다는 거죠. 왜? 안 하면 혜택이 있을까? 지금 협박을 하고 간 상태이기 때문에 반드시 동의를 해야 됩니다. 사실 수익성이 좋았다면 우방국한테 강제로 참여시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알아서 참여했겠죠. 야, 내가 할래. 그 제가 해보면 안 되겠습니까? 알아서 했겠죠. 근데 사실 이거는 뭐다? 수익성이 안 나오는 게 거의 확정이에요. 그러니까 뇌물이라 생각하고 좀 잘 봐주십시오. 새 정부가 또 시작하니까 뇌물이라 생각하고 참여를 무조건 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관세 유예 끝나는 게 언제죠? 예, 칠월 팔일이에요. 칠월 팔일에 관세 유예가 끝나기 때문에 이 관세 유예 끝나기 전에 분명히 어느 정도는 결론이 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기업이 알래스카 엘엔지 기업들인데 그 중에서도 자사주를 사는 기업, 그 다음에 기존의 대장 역할을 했던 기업들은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하이로코리아입니다. 하이로코리, 하리오, 하이로코리아는 이 자사주 매입을 좀 최근에 시작을 했고요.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 규모는 백오십억 원입니다. 백오십억 원이면은 사실 기업 시총 대비해서 상당히 많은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까지 일 년 육 개월 뭐 진행한다고 하는데, 뭐 사실 일 년 육 개월은 아니죠. 써 있는 걸 보면은 어쨌든 간에 지금도 계속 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유월도 계속 자사주를 매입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로코리아는 개장용 피팅 제조사들 가운데서도 가장 이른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제품 국산화를 시도해 성과를 낸 기업으로 제품 신뢰도가 높습니다. 이게 용접용 피팅이라는 게 있고 개장용 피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밸브 중간중간을 연결해 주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용접용은 가장 처음에 좀 큰 밸브들을 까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개장용이 좀 미세하게 까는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뭐예요? 용접용 시작하고 그 다음 개장용 들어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시차에 따라 천천히 주가에 대한 영향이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투입 시점이 늦은 점을 감안하면서 아마 순서대로 수혜가 될 걸로 저는 전망을 합니다. 자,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실적 대비 기업이 좀 저평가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 긍정적으로 주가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이로코리아 관심을 좀 가질만 하고요. 그다음 기존에 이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된 기업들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요런 흐름이에요. 넥스틸 이 등 동양철관, 삼 등 휴스틸, 삼 등 화성밸브 해서 얘네들이 일단은 제일 크고 가장 강하게 움직였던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아, 가장 크게 움직였던 게 넥스틸 동양철관이고 그 다음에 휴스틸, 화성밸브 이렇게 움직였구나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 이외에도 포스코 인터내셔널 등등 많은데 그걸 제외하고 좀 안전한 거 위주로 가지고 왔고요. 한택, 성광벤드, 태광 얘네들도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알래스카 엘엔지에 엮여 있었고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일, 이, 삼 등이 가장 크게 움직였다라는 거. 얘네들이 등락이 제일 컸고요. 그 다음 아까 자사주를 사고 있는 하이록코리아까지 관심을 좀 두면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고요. 아마 유월 안에 계약을 하거나 계약을 하는 암시를 하거나 분명 이 미국과 좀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확률이 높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해가 됐습니다. 이해됐고요. 지금 얘기한 대로 충분히 우리는 알래스카 엘엔지가 미국과의 관계 개선에 핵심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이 부분 아마 유월 안에 이슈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가져보겠습니다. 이해됐고요. 뿐만 아니라 아까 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전기차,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아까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혹시 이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혹시 전화번호나 개인정보 같은 거 입력해야 되나요? 아무것도 입력 안 해도 됩니다. 예, 무료예요. 무료니까요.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전기차, 자율주행, 테슬라 관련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트럼프 정책 독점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그다음 우주항공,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저희가 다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니까 전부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유월 오일, 사일, 이일, 삼십일, 이십구일 추천주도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주 무료로 매일 받아가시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저희가 장 전에 매일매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나 관련주 저희가 장마감하고 매일 무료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무료로 전부 받아가시고 종목 시황 테마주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항상 여러분들의 이 관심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그럼 댓글 하나하나 제가 다 보고 있어요. 좋아요 다 누르고 있으니까요. 댓글 꼭 많이 달아주시고요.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